예레미야서 삼십사 장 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사 장 팔 절부터 이십이 절, 팔 절부터 교독합니다. 시드기야 왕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한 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계약을 맺고 자유를 선포한 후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 계약의 사람마다 각기 히브리 남녀 노비를 놓아 자유롭게 하고 그의 돈 중 누가 이는 종으로 삼지 못하게 하였다.
이 계약에 가담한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각기 노비를 자유롭게 하고 다시는 종을 삼지 말라 함을 듣고 순복하여 놓았더니,
후에 그들이 뜻이 변하여 자유를 주었던 노비를 끌어다가 복종시켜 다시 노비로 삼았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너희의 선조를 애굽 땅 종의 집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며 이르기를
너희 형제 히브리 사람이 내게 팔, 팔려왔거든 너희는 칠 년이 되는 해 그를 놓아줄 것이니라. 그가 육 년 동안 너를 섬겼은즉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지니라 하였으나 너희 선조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제 돌이켜 내 눈 앞에 바른 일을 행하여 각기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하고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서 내 앞에서 계약을 맺었거늘.
너희가 돌이켜 내 이름을 더럽히고 각기 놓아 그들의 마음대로 자유롭게 하였던 노비를 끌어다가 다시 너희에게 복종시켜 너희의 노비로 삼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각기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한 것을 실행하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너희를 대적하여 칼과 전염병과 기근에게 자유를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 흩어지게 할 것이니라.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그 두 조각 사이로 지나매 내 앞에 언약을 맺었으나 그 말을 실행하지 아니하여 내 계약을 어긴 그들을
곧 송아지 두 조각 사이로 지난 유다의 고관들과 예루살렘 고관들과 내시들과 제사장들과 이 땅 모든 백성을
내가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의 시체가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먹이가 될 것이라.
또 내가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그의 고관들을 그의 원수의 손과 그의 생명을 자의 손과 너희에게서 끌려간 바벨론 왕의 군대의 손에 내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 성읍에 다시 오게 하리니 그들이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를 것이라. 내가 유다의 성읍들을 주민이 없이 처참한 황무지가 되게 하리라. 여기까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좀 두려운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를 가르셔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포로에서 자유롭게 하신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다는 것은 이제는 죄의 종이었던 애굽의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노예가 된다는 뜻입니다. 노예라는 말을 사람들이 너무 싫어해서 종이라고 하겠습니다. 원래는 성경의 말은 죄, 애굽의 종노릇, 노예죠. 원래는 노예 노릇했던 사람들을 이제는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 계약을 언제 맺었느냐? 홍해바다의 은혜를, 홍해바다를 가르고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는 은혜를 베푸신 다음에 그 언약을 구체적으로 맺은 장소가 시내산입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하나님께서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이 구원의 약속을 맺었고, 그 구원의 약속을 맺은 증서와 같은 게 바로 뭐냐면요, 십계명 돌판입니다. 이 십계명 돌판에 십계명이 적힌 이것이 바로 뭐가 되냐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언약이 맺어졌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언약을 맺을 때 이 피를 뿌리게 됩니다. 어떤 언약을 맺으면 피를 뿌리거든요. 그건 뭐냐면 이 언약 당사자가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죽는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도 하나님과 계약을 맺은 사람이란 거 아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과 계약을 맺은 사람들입니다. 언제 계약을 맺었느냐? 예수님을 영접할 때 계약을 맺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렇게 영접했죠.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입으로 뭘 시인합니까? 마음으로 뭘 믿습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주님의 십자가 보혈로 나를 구원하신 것을 인정하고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내 마음과 삶을 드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미 여러분 약속했습니다. 왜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했잖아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한다는 뜻은 여러분이 자발적으로 주님의 종이 된다는 뜻입니다. 원래 언어는요, 노예입니다. 자발적으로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단어에 대해서 굉장히 화가 나시는 분들인데 그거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한다는 말이 자발적으로 slave가 되는 것입니다. 둘로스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퀴리오스, 주님으로 모시는 것은 내가 예수님의 종, 정확히 표현하면 둘로스입니다. 자발적으로 모든 소유를 주님께 넘겨드리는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왜 노예라는 말이 기분 나쁘게 여겨지냐면요, 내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 인생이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한다는 것은 내 인생의 모든 주권을 백 퍼센트 주님께 넘겨드리는 겁니다. 내 모든 소유권을 주님께 넘겨드리는 것입니다. 내 모든 결정권을 주님께 넘겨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시는 분들은 내 마음대로 결정하는 거 아닙니다. 내 마음대로 인생 사는 거 아닙니다. 내 마음대로 인생을 산다고 하는 게 바로 뭐냐면 계약을 스스로 깨뜨리는 거예요. 내가 계약 당사자가 아니다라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들은 구원에 이른 백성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계약을 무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 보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홍해를 건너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너희 형제들은 더 이상 노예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너희 형제끼리는 노예가 아닌데 삶의 곤궁함 때문에 일시적으로 종노릇을 할 수 있어요. 일시적으로.
왜냐하면 집이 어려워서 계약을 맺고 딴 사람한테 내가 종이 되겠습니다 해가지고 어느 정도 돈을 얻어서 가족들 먹여 살리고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뭘 명령하시냐면, 너희들은 애굽에서 자유롭게 한 나의 백성들이고 하나님의 소유인데 너희 형제, 너희 형제들은 형제들이지 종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들 관계가. 그래서 임시적으로 하나님께서 종노릇하는 것을 허락했어요. 임시적으로. 그런데 칠 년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형제들이고 진짜 종이 아니기 때문에 칠 년이 되는 해에 종노릇한 데서 무조건 자유케 하고 해방시켜줘야 된다. 이렇게 하신 거예요. 명령하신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형제들로 여겨야 되는 거예요. 형제를 만약에 내가 종으로 삼아버린다 그러면 이게 하나님 앞에 어떤 의미가 되냐면, 내가 형제를 종노로, 노예로 삼으면서 하나님께서 자유하게 하신 이 계약을 무시하는 행동이 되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 믿습니다 하는데 다른 형제들에 대해서 막 종노릇을 강제로 시켜요. 이거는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가 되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자유하게 하신 형제를 내 마음대로 종노릇 시켜서 종으로 만들어버린 거고 하나님과의 계약을 깨뜨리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요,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쳐들어오니까 두려워졌어요. 우리도 그럴 때 있잖아요. 어려우면 이런 경우 많아요. 하나님, 이번만 용서해 주세요. 이번만 도와주세요. 이번만 도와주시면 제가 하나님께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래놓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세요. 그 다음에 입 싹 닦아요. 편해지면. 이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포위해서, 이때는 완전히 망할 때는 아직 아니었어요. 오늘 이 본문의 배경은 완전히 망하는 그런 때는 아니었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포위했는데 그때 너무 급박해가지고, 아, 우리가 뭘 잘못했는가, 뭐 해야 될까 하다가, 아, 우리가 형제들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형제들을 우리 마음대로 계속 종노릇을 시켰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우리가 이걸 할 테니까 우리 좀 도와주세요 하고 뭘 했느냐? 종들을 다 해방시켜 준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숨 돌릴 틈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또 마음이 변해가지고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취소! 다시 종을 삼아버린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 전체의 내용인 거예요. 내가 너희 선조를, 십삼 절 중간이에요. 애굽 땅에서 인도해낼 때 그들과 언약을 맺으며 이르기를 너희 형제 히브리 사람이 네게 팔려왔거든 너희는 칠 년 되는 해 그를 놓아줄 것이니라. 그가 육 년 동안 너를 섬겼은즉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지니라 하였으나 너희 선조가 내게 순복하지 아니하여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다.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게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뜻을 정해가지고 노예를 해방시켜 주기로 했어요. 이거는 순종한 거예요. 그런데 조금 편해지니까 다시 뜻을 모아가지고 다시 취소 해가지고 뜻을 모아서 다시 노예로 삼는, 억지로 노예를 삼는 이런 뜻을 정한 거예요. 우리가 이걸 통해서 뭘 깨달아야 됩니까? 교회에서 정해지는 어떤 뜻, 꼭 하나님의 뜻만은 아니에요. 어제 우리 교회도 이제 투표했잖아요. 투표해서 어떤 결과가 이루어지면 다 하나님 뜻이냐? 아니에요. 사람의 뜻이 모아져서 어떤 사람이 선출되기도 하고, 사람의 뜻이 모아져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기도 하는 거예요. 교회에서 되어지는 게 다 뭔가를 결정하면 다 하나님 뜻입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들이 모여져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을 다 모은다고 하나님 뜻이 되느냐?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저는 이제 생물학을 전공했잖아요. 온 지구상에 단백질로 쫙 깔려 있으면 거기서 생명체가 태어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안 믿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예요. 진, 이 생명의 물질들이 모여가지고 생명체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이에요. 아무리 똑똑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온 지구상에 단백질로 쫙 깔려 있어도요, 아미노산이 쫙 깔려 있어도요, 그리고 사십칠억 년 동안 그게 쫙 깔려 있어도요, 거기서 생명체 나오는지 아세요? 아니에요. 생명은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거예요. 그런 생명을 이루는 물질, 생명을 이루는 것들이 있다고 생명체가 거기서 나오는 게 아닌 거예요. 생명체 안 나와요. 우주에 예를 들어서 셀 수도 없는 수많은 별들이 있어서 거기서 생명체가 나옵니까? 저는 외계인 믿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참 답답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창조하지 않으시면 살아있는 세포 하나도 안 만들어집니다. 화성에 뭐 세포 있습니까? 지구와 똑같은 환경이 있으면 세포 있습니까? 저는 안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생명체는요, 그렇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생명을 이루는 물질들이 쫙 깔려 있다고 해서 거기서 단세포 하나도 안 나와요. 제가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면, 하나님을 경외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교회가 뭐 되고 그 교회가 어떤 뜻을 결정한다 해서 하나님 뜻이 나타나느냐? 그렇지 않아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는 될 수 있어요. 느부갓네살 왕처럼 또는 애굽의 왕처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악한 도구로 쓰임받을 수는 있어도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순종하여 이루는 그런 도구는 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적용해야 될 게 있어요. 우리는 이런 말들 참 많이 하거든요. 하나님 뜻대로 되겠지. 아니, 그렇게 안 돼요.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하나님 뜻대로 된다고 합니까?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기를 배우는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 뜻이 나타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교회에 주신 중요한 사명입니다. 교회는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백성들이에요. 교회가 정하는 모든 뜻이 하나님 뜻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를 제가 얘기했잖아요. 사람들의 뜻이 이끌어가는 교회는 늘 사람들의 뜻만 결정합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사람의 뜻을 모은다고 해서 거기서 하나님 뜻이 나오는 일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면 교회가 어떻게 찾게 되느냐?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려는 가운데서 그 뜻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뜻이 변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합의를 했어요. 전체 백성들이 다시 노예제도 도입하자. 우리 칠 년 만에 풀어주는 거 안 돼. 우리 이거 손해가 돼. 다시 자기들 마음대로 정한 거예요. 이것이 어떤 결과를 나타냈습니까? 너희가 돌이켜 내 이름을 더럽혔다고 하는 거예요. 그 전에도 불순종했는데 순종하는 듯 하다가 또다시 불순종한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느냐? 너희가 내 이름을 더럽혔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척하다가 또다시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게 그 전에 불순종한 것보다도 더 악하게 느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반복할 때 이런 두려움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생각대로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뜻대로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사람들이 이래요. 자기들 뜻대로 다 정해놓고 하나님 뜻이라는 거예요. 교회에서 되어지는 모든 뜻이 합해진다고 하나님 뜻은 아닙니다. 하나님 뜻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들을 가진 자들을 통하여 그 뜻이 모아져서 하나님 뜻이 나타나는 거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이 아무리 뜻을 모아봤자 하나님 뜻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결정을 한 거예요. 다 합의를 했어요. 힘 있는 사람들이. 힘 있는 사람들이 결정한다고 하나님 뜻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사람들끼리 생각과 뜻을 모아서 뭔가를 결정한다고 하나님 뜻입니까? 전혀 상관없을 수 있어요. 너희가 돌이켜 내 이름을 더럽히고 각기 놓아 그들의 마음대로 자유롭게 하였던 노비를, 내가 이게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게 잠깐 어려우니까 느부갓네살 왕한테 둘러싸여가지고 어려우니까 잠깐 동안 하나님을 경외하는 흉내를 낸 거예요. 그런데 그 어려움을 싹 사라지니까 그들의 마음은 회개한 게 아니라 원래 마음이었어요. 회개하는 것처럼 흉내냈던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마음이 너무나 안타까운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처럼 흉내내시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것처럼 흉내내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때가 되면 그 모습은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일에 대해서 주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고 합니까? 십칠 절부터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각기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한 것을 너희가 그렇게 내 뜻을 따른다고 해놨다가 실행하지 아니했은즉 내가 너희를 대적하여 칼과 전염병과 기근에게 자유를 주리라. 칼과 전염병과 기근의 자유를 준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것들을 이제 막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것들이 악한 영들을 통해서 횡행해도 그냥 내버려 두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처음에 하나님, 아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이번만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그 마음을 아시는데도 은혜를 베푸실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은혜를 베푼 다음에 진짜 그 사람의 본심이 나타나는 거예요. 또 마음이 변해가지고 옛날 습관대로 또 하는 거예요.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의 자유를 주세요. 그냥 안 막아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유를 주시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안 막으시기 때문에 병의 고통, 전염병의 고통이 오고 기근의 고통이 오고 칼에 죽는 고통이 오는 거예요. 느부갓네살 왕이 포위했다가 잠깐 물러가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그것을 빌미로 다시 이들은 진정으로 회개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옛 습관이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자유를 주셔서 더 이상 하나님이 막지 않으십니다. 어떻게 됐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망했습니다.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오늘 여러분 읽었던 맥케인 성경 읽기 내용에 보면 남자나 여자나 젊은 자나 늙은 자나 볼기까지 드러내고 벌거벗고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수치당한 거예요, 수치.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한 인생들입니다. 여러분, 이 계약을 잘 지키고 계십니까? 나는 예수님의 종으로 기꺼이 그분을 섬기십니까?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릅니까? 오늘날 참된 진리가 무색해지고 무슨 꿈을 꾸었니, 무슨 환상을 보았니, 심지어는 요즘은 무슨 천국 가서 본 무슨 경험들 말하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습니까? 그 중에 물론 진짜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미혹된 자들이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이 시대에 말씀과 성령 안에서 순종하여 분별력을 갖지 않으면 이 마지막 때는요, 온갖 악한 영들이 별의별 방법을 다해서 우리의 믿음을 엉뚱한 대로 이끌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과 성령에 순종하십시오. 여러분의 생각과 뜻을 내려놓으십시오. 여러분이 옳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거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이 옳다고 여기시는 것을 따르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행하십시오. 여러분 스스로에게서 난 생각과 지혜를 버리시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지혜와 생각을 따르십시오. 이것이 이 시대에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길, 우리 앞에 두신 구원의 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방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행했던 이 실수를 반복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쫓아 행하셔서 하나님께 순종하시고 순종하시되 끝까지 순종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선한 도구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